예, 저는 89년부터 제가 마운틴 산악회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어요. 예, 여러분, 저는 백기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거창한 군, 거창군에서 태어났는데 어쩌다 보니까 자료를 찾다 보니까 거창에 백두대간 생태교육장이 있더라고요. 우연히 주소를 보니까 아마 그 덕유산 마지막 구간 그 빼재 있죠. 빼재 그 고개 정상에 있는 것 같아요. 밑에 터널이 뚫려서 그 이후로는 잘 안 올라가 봤는데 다음에 지나갈 길이 있으면 일부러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시골에서 자랐지만은 저는 이렇게 산에 대한 이야기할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이 선들은 제가 일일이 다 노가다 한 거거든요. 근데 안 외워져요. <laughs> 안 외워지는데 요게 백두대간이거든요. 빨간 선이 백두대간이고 요게 이제 낙동정맥이고 여기 핑크색이 호남정맥이에요. 정맥인데 오른쪽에 잘 안 외워져서 잠깐 보면은 우리 한반도가 1대간, 1정간, 13개 정맥으로 되어 있어요. 1대간은 백두대간에서부터 백두산부터 두류산해서 이 금강산으로 해서 설악산, 태백산, 속리산, 지리산까지 이게 한 1400km가 되나 봐요. 근데 1대간, 1정간은 장백정간 해가지고 여기 원산에서 서수리 곡간이라는 데까지예요. 그리고 13정맥이 있는데 이 13정맥이 요 밑에 보면은 산 이름으로 된 것이 두 개인데 백두대간하고 장백정간이다. 백두대간하고 장백정간이다. 그 다음에 지방 이름으로 된 게 두 개예요. 여기 호남정맥하고 여기 해서정맥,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나머지 11개는 다 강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낙동강의 동쪽에 있다고 낙동정맥, 낙동강의 남쪽에 있다고 낙남정맥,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호남정맥이라 그랬죠. 근데 여기 이제 금강의 남쪽이라고 이게 금남정맥인데 요 사이가 금남정맥하고 호남정맥하고가 여기서 이렇게 줄기에서 벗어나거든요. 여기 호남정맥하고 금남정맥이 여기에서 분리가 돼요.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백두대간 해서 올라오다 보면은 덕유산 오기 전에 영취산이라는 데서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분리가 되고 또 이제 여기 와가지고 요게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남 금북정맥이라 그래요. 요게 한강의 남쪽이라고 해서 한남정맥이고 요거는 금강의 북쪽이라고 해서 금북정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요 구간은 한남 금북정맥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라색은 한북정맥의 한강의 북쪽. 그래서 이게 통일이 돼야 이쪽 이 산줄기들을 다 가보겠지만은, 그래도 오늘 제가 이런 그 백두대간, 1대간, 1정간, 13정맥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10대강 <laughs> 이런 거 잘 안 외워집니다. 근데 아무튼 크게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 우리나라 산줄기는 크게 1대간, 1정간, 13정맥으로 되어 있는데, 크게 산 이름으로 된 게 두 개가 있고 백두대간하고 장백정맥, 지방 이름으로 된 게 호남정맥하고 해서정맥, 강 이름으로 된 게 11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이제 백두대간의 그 포인트를, 주요 포인트를 쭉 해놨는데, 제가 1구간부터 56개 구간까지, 요거는 제가 당일 산행을 한 46번 가고 무박을 10회 정도 하는 그런 계획을 잡아 놓은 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확대하면은 더 상세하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축소를 하면은 이제 전체를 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요 부분에서 제가 100대 명산을 보이게끔 해보면은 지금 여기 노랗게 보이는 거는 100대 명산. 그러니까 뭐 각 이제 단체마다 조금씩 그 명산을 구분하는 기준이 다르지만은 이 백두대간에도 100대 명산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하얗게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제가 안 보이게 해놨는데, 우리나라 섬들을 제가 100개의 섬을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그동안에 큰 산만 다니다가 이렇게 상세하게 해보니까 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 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또 한북정맥을 좀 상세히 본다면은 클릭을 해보면은, 예, 이게 이제 한북정맥이거든요. 한북정맥인데, 여기 저쪽에 복계산 그 수피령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기 장명산까지 걸어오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은 요거부터 좀 도전을 해보고 싶거든요. 이게 크게는 12번 당일로, 이게 성남에서 여기 수피령까지는 한 1시간 반이면은 관광차로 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부분도 제가 여기 보면은 요게 여기까지가 한 구간이에요. 그 다음에 두 구간, 여기 광덕산에서부터 도마치봉까지가 두 구간이고, 이렇게 해서 제가 쭉 해가지고 12구간으로 이렇게 나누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하나씩 하나씩 동영상으로 이렇게 올려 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이 화면을 잠깐 보여드리는 거는 그래도 요즘 대세가 블랙야크 알파인 클럽에서 BAC 이 도전 프로그램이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명산 100도 있고, 명산 100 플러스 백두대간, 낙동정맥, 섬앤산, 멘토 산행, 클린 마운틴, 한북정맥, 이제 이런 도전 프로그램도 계속 생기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북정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한북정맥을 클릭을 하면은 쭉 밑에 내려보면은 참 이것도 재미있는 이야기죠. 대한민국 구석구석 해서 1대간, 1정간, 13정맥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블랙야크에서 인정에 대한 그 성취감도 가질 수 있고, 또 재미있는 거는 마일리지도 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면 한북정맥 인정지를 좀 보면은, 제가 이게 이 수피령에서부터 이 장명산 쪽까지 제가 이 한북정맥 12구간으로 나눠서 자료를 정리해 본 건데요. 이게 접속 구간이 아까 수피령에서 이렇게 2.3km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없는 데도 있고 이런 데는 없는 데도 있고 해서 제가 이거를 다 뽑아 보니까 능선길만 약 178.8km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접속 구간이 이 들머리에서 접속 구간이 약 10.4km, 그 다음에 날머리 쪽 있죠. 날머리 쪽이 8.1km 해서 총 197km, 약 200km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천천히 걸어서 86시간이고, 블랙야크에서 여러분들 그 어떤 아무튼 목표 의식을 가지라고 열심히 하시라는 의미에서 이게 마일리지가 이게 다 끝나면은 15,122원이 마일리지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블랙야크 성남직영점 밴드에 가입하시면은 저한테 문의를 하셔도 되고, 팀이 만들어지면은 우리는 비영리 봉사단체를 따로 하나 한북정맥 팀을 만들려고 그래요. 만들어서 회비는 15,000원 받고 전 구간에 걸쳐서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 한북정맥을 한다면은 어떤 자료부터 찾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한북정맥을 어떤 여행을 가든 섬 여행을 가든 외국 여행을 가든 일단은 제가 가고자 하는 코스의 트랙부터 찾아요. 그래서 현재 국내에는 그 GPS 트랙을 가장 많이 올려놓는 데는 제가 오프라인에서도 강의하는 거 있죠. 이 산길샘이라는 앱, 이 앱에서 운영하는 이 카페가 있어요. 산길샘 카페가. 여기 와서 한북정맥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많은 자료들이 나와요. 여기 제가 특이한 자료를 오늘 발견해서 이분들은 진짜 세 구간으로 한북정맥을 마무리했더라고요. 그래서 1구간을 어디서 했느냐 하면은 쭉 내려보면은 이게 지금 산길샘 자료거든요. 이분들도 산길샘을 쓰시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거리가 수피령에서 광덕고개까지는 6시간인데 식사하고 이렇게 쉬었다 이런 건데, 결론은 뭐냐 하면은 세 구간으로 나눴지만은 야, 이게 산에서 25시간 25분을 있었어요. 그 중에 19시간을 걸었고 6시간을, 예. 이 팀은 도산거리 63km, 총거리 65km, 평균 속도가 3.3이다. 야, 저는 평균 2km로 걷습니다. 느리게 천천히 걷는데 다음 카페에 안드로이드 GPS 어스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 가면은 이렇게 쭉 한북정맥을 제가 검색을 했는데 여기는 여러 가지 자료까지 이렇게 정리를 하는 팀이다 보니까 한북정맥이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은 이렇게 많은 글들이 있는데도 와, 14페이지까지 넘어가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자료를 딱 다운을 받는데, 또 하나의 꿈 중에 저를 찾는 분들이 오시면은 쉽게 이 백두대간 구정맥하고 백두대간 구정맥 이런 자료들, 섬에 대한 자료들을 게시판을 하나씩 만들어 가지고 자료를 올려 놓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기 한북정맥 자료 게시판에 가면은 제가 두 개만 일단 올려놨는데 자료를 계속 보완을 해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하나 더 이야기하면은 백대장의 디지털 등산 교실, 요거는 제가 이론 강의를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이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은 1단계 정도 되면은 제가 이론 강의를 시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는 제가 이게 산길샘 쓰는 법 이런 자료들을 계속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백두대간 한북정맥을 저는 12구간으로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서 할 거예요. 그래서 12-9간 12구간 중에 1구간을 요거를 다운을 받으세요. 휴대폰으로 다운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또 가서 2구간도 다운을 받으시고, 이렇게 다운을 받았잖아요. 일단 휴대폰으로 하는 것도 해볼게요. 이렇게 GPS 다운을 받고 그 다음에 이 자료를 합치기를 해서 들머리 결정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제가 일단 초보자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이제 휴대폰을 가동을 하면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자료 중에 제가 이렇게 한북정맥에 대한 자료를 12가 구간으로 쭉 다 정리를 해놨어요. 하나 재밌는 거 보여드려 볼까요? 벌써 이런 자료까지 다 만들어 놨어요.
예, 이게 이제 1구간 자료예요. 수피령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복주산에 가서도 저거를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이거 보세요. 예, 이게 지금 고도표 보세요. 계속 능선이니까 이렇게 가죠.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실 텐데 1구간 여기서 끝납니다. 예, 여기서 끝나고, 오늘은 그냥 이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것도 골치 아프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조금 전에 했던 거 제가 이제 휴대폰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페에 가면은 제가 산길샘 아까도 이야기했죠. 그래서 제가 산다TV를 만들어 놨어요. 여기 가서 제가 1구간을 다운을 받으세요. 여기 지금 GPX라고 뜨잖아요. 이게 파일이거든요. 얘를 다운을 받으시고 이거를 어디에 저장? 열기를 해도 되고 휴대폰 저장도 해도 돼요. 이게 휴대폰마다 다른데 저는 열기를 해볼게요. 열기를 해보면은 이게 리라이브도 뜨고 좀 전에 이렇게 동영상 보여드렸던 게 리라이브예요. 예, 지금은 산길샘으로 제가 주로 할 거니까 산길샘에서 클릭을 한 번만 해보면은 벌써 잘 뜨네요. 확인 누르면은 여러분, 산도 좋지만 나무 들풀도 관찰하며 살방살방 섬여행도 즐기세요. 안전이 최고인 것 아시죠? 백기영 대장의 디지털 등산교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저는 여행하며 산다, 산다TV 백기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요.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 꼭 댓글 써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